아, 이 새끼들 끝내야겠다.
니바중 니바중 형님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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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끝났어. 여기 끝났어. 위에 양용인가?
응, 양용이.
서클.
아,
아, 위에를 밀었어야 되는데. 쏘리 쏘리.
아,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? 던질 걸 일단 챙기고.
내 것도 있어 형 던질 거.
뭐야?
폭 뭐야?
오,
위에 양용이 쟤 세웠어.
내렸어?
내린 거 같은데? 꼭 던지는 거 보니까. 맞네.
몰라 나 일단 니바중 다시.
간다.
부상 없으세요?
시간 있어요.
잠깐만. 총알.
저 간다.
확인.
야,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양용이.
못 사, 못 사, 형님.
복구야.
아, 위치만 알려주는 거야?
왜?
장전 좀 해, 장전. 연막총.
연마 탄 없어. 버릴 거야. 칼이 없.
올리자. 올려도 될 것 같은데?
아, 야, 야, 쭉 막혔다. 이거 왜 이래? 내려와.
졸라 아파. 양용이 붙는다.
양용이 조져. 조져, 조져, 조져.
내렸다.
내렸어, 내렸어. 위에 싸움. 오른쪽으로 돌리죠, 살짝.
올리는 중.
양용이 터쳤어요. 폭으로.
어그로 잘 끌었어.
오른쪽.
복구야 바로 위에 있다. 위에. 보이지? 보이지?
아, 그 씨, 두 마리.
아!
아, 얘네 또 먹은 애들 피고 듣고 있네.
아,
쌍놈 새끼. 이거.
쌈 싸먹힐 뻔했어.
아,
아, 까비야.
너무 아쉽다.
잘했는데. 아.
3등이야?
또 3등이야? 또야?
약간.
큰일 났다.
맵 바꿔?
저주 걸렸네.
맵 바꿔?
바까 미라마로.
오케이.
미라마 하려면 아시아로 해야 되잖아.
아 그래?
어.
그럼 아시아로 바.
어, 알았어. 잠깐만.
아 너무 타는 애들이 너무 많다. 너 위에 있는지 몰랐잖아.
뭐 어떤 거?
사람.
아니, 나 한 명은 들었는데 한 명이 더 있는지 몰랐어.
그래.
기절시켰는데 두 마리가 다 동시에 왔어. 그래서
너무 대기 타고 미칠 것 같아.
같이 올라가지. 좀만 기다렸다가.
아, 까고선 하려고 했지.
킬 까고 싶어서 그래.
아이, 그건 절대.
그러니까 혼자 너무 급했어.
욕심이지 욕심. 어 욕심이지. 저 정도면은 그냥 뭐 자기가 뭐 에이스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.
아, 형. 아이, 뭐 말을 또 그런 식으로 에이스라니. 내가 아직 못하는데.
미라마로 바꿔?
예. 새로 고침 한 번 했어요. 그래서.
아우 허리야. 값세 값세. 아 3 많이 아쉽.
아, 방금 판 1000딜 갈 수 있었는데. 이거 치킨 먹었으면 1000딜 갔겠다.
이거 싸형 때문이에요. 누워서 그래 위에서.
뭔 소리야.
기다렸었어야지. 쏘지 말고 야 여기 있다 이러고 브리핑하고 어디 쪽에 있다. 어? 혼자 이렇게 해서
근데 방금 판 솔플은 인정해야 돼, 너가.
혼자 막 가가지고 막 킬 깔 생각에 그냥 아주 미쳐가지고 그냥. <laughs> 잘했어 잘못했어.
완전 또라이인가?
왜? 내 말 틀려?
미친놈인가?
내 말 틀리냐고. 내 말 틀려? 맞잖아 내 말이. 킬깔 욕심에 미쳐가지고 막 개고 막 어? 어디가?
어? 가는 중, 가는 중.
어디 가냐고.
어디 가냐고? 아, 야, 여기 한번 가자, 여기. 아, 너무 먼데? 어. 밑으로 갈까?
아, 방송 또 멈췄네. 이거 봐. 와, 미치겠다, 진짜.
갈 만한 곳이 없어. 어디로 갈래?
야. 꺼, 로, 꺼, 꺼, 꺼.
어. 형님, 왜 갈래, 여기?
파그?
어.
파그, 파그? 기기, 기기.
근데 내려. 많이 내릴 거야, 아마.
졸라 많이 내리겠지.
어, 근데 형, 저 형 또 튕긴 거 아니야?
너 따라가게 해놨어.
아, 오늘 방송 왜 이러냐?
아프리카 지금 상태 안 좋다는데?
싸형의 저주.
아 진짜 열이 받쳐서 못하겠네.
야, 많이 온다.
와.
야, 많이 온다. 야, 세 팀 이상 온다.
야, 이거 맞아?
진심이냐 이거? 맞냐? 야, 이거 늦었는데 우리?
이거 못 가는데?
야, 여기 가자, 여기 그러면.
어디?
1번 핑.
못 가, 못 가.
1번 핑.
돌려 돌려.
1번 핑 가, 그러면.
야, 같이 돌리는 애 있다.
한 마리 한 마리.
한번 지금 발진행 중이야, 발진행 중.
따라올라면 멀었어. 내가 더 빨라.
아, 저 새끼 차 뺏으러 간다.
에, 이거 차 바퀴 깨놔라. 차 탄다.
하나 기절? <laughs> 야, 네 친구 어떻게 살릴래? 나 붙는 중? 가죠?
어, 내가 위에 집 애들.
<laughs> 어, 잘 가. <laughs> 어, 차 갖고 왔어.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<laughs>
잘했어, 잘했어.
역시 연객이 좋아.
어. 우리 차 왜 빼가? 아, 빼가면 안 되는데.
어, 양아치라니까. 딱 사이즈가 차 스틸할 사이즈였어. 저거.
맞아.
저런 거는 참교육으로 시켜줘야 돼.
참교육 시켜줬잖아, 그래서.
잘했어, 잘했어.
어, 네.
야, 배그 렉 있는데?
뭐라고?
배그 렉 있는데 지금?
왜?
나 지금 스칼 주워 먹었는데 렉 걸리다가 안 먹어져 있다가 갑자기 확 이상한데? 진짜 이상한데? 이게 맞나? 방송 렉 때문인가?
아, 이 방송 진짜
미안해.
아유, 오늘 어쩔 수 없이 나도 방송이 안 되겠네. 아.
개똥 같은 소리 하고.
야, 렉이 걸리는데 방송이 어떻게 돼? 지금 나도 지금 멈춘 것 같은데 화면이.
이게 문제 있어 지금.
안 멈췄는데? 방송하면?
아니, 나 멈춰 있어. 아니, 그 화면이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채팅이 멈춰 있어.
채팅은 안 올라오는 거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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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, 진짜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내가 확인했어, 엄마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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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어.
아니야, 아니야. 나 지금 그 채팅이 렉이 걸려 있나 봐. 멈춰 있어, 멈춰 있어.
아니야. 이 방에 지금 채팅 치는 사람이 없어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하나도 없어. 널 싫어하는 거야.
아, 뭐라고? 또 그래?
이 정도면 널 싫어하는 거야.
말을 또 그렇게 해서. <laughs>
공격적으로 이야기해줄게.
아, 방금 근데 존나 멋있게 잡았다.
내가 또 어시했잖아.